아, 청량산 이렇게 입구에서 이렇게 저 아주 꼬불꼬불한 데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어이구, 절로 이렇게 올라왔어요. 절로. 아, 저기 산길이 되고 안개가 아주 엄청나네. 야, 청량산 두들마을입니다. 여기는 두들마을. 두들마을. 아, 옛날에는 여기가 음악이 싹 나왔었거든.
음,
음악이 나왔었어. 음악이 이렇게 덕분에서 음악이 아주 멋있는 음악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음악을 안 틀어주네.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여기로 가면은 청량산 정상까지 올라가는데, 등산객들이 상당히 많이 가요. 여기. 그럼 여기가 일로 올라가면은 이렇게 올라가면 두들마을이 있거든요. 지금 두들마을이 있는데 그분들은 연세 드셔갖고 다 돌아가셨어요. 연세 들으셔갖고. 이렇게 물줄기도. 비가 많이 왔었나 보네. 한번 가보자. 올라가 보자. 할머니 분들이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사셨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올 때 뭐 이것저것 선물 좀 갖고 왔었는데, 돌아가셨다고, 한 달 전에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우막이 싹 깔리고 그랬었거든요. 하늘다리 가시는 거예요?
예.
아이고, 일찍 가시네요? 혼자 가셔요?
예.
야, 나도 지금 2년 만에 처음 오는데.
아, 저는 1년 만에 와요.
1년 만에요? 어디서 오셨까요?
대전.
대전서요? 우리 천안서 가시죠. <laughs> 청량산 두들마을입니다. 여기는 두들마을. 두들마을. 아, 옛날에는 여기가 음악이 싹 나왔었거든.
음,
음악이 나왔었어. 음악이 이렇게 덕분에서 음악이 아주 멋있는 음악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음악을 안 틀어주네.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여기로 가면은 청량산 정상까지 올라가는데, 등산객들이 상당히 많이 가요. 여기. 그럼 여기가 일로 올라가면은 이렇게 올라가면 두들마을이 있거든요. 지금 두들마을이 있는데 그분들은 연세 드셔갖고 다 돌아가셨어요. 연세 들으셔갖고. 이렇게 물줄기도. 비가 많이 왔었나 보네. 한번 가보자. 올라가 보자.
할머니 분들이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사셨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올 때 뭐 이것저것 선물 좀 갖고 왔었는데, 돌아가셨다고, 한 달 전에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오막이 싹 깔리고 그랬었거든요. 하늘다리 가시는 거예요?
예.
아이고, 일찍 가시네요? 혼자 가셔요?
예.
야, 나도 지금 2년 만에 처음 오는데.
아, 저는 1년 만에 와요.
1년 만에요?
예, 대전.
어디서 오셨까요? 대전서요? 우리 천안서 가시죠.
<laughs>
<laughs> 여기 유튜브 나호나 치면 나와요.
아,
사장님 뒷모습 살짝 찍어도 될까요?
아, 예, 예.
기념으로? 훨씬 좋을 거예요.
아, 예.
요즘은 뭐 이렇게 이런 데서 만나면은 카메라 같은 거 이렇게 담아달라고 하는 사람 많거든.
<laughs>
<laughs> 그럼 그 전에 몇 년도에 오셨었어요?
여기요?
예.
아, 여기는 작년 가을에.
작년 가을에?
예, 아, 지금 저기 뭐야, 백두능산 하고 있어서.
아, 좋을 때 왔었네. 예, 예, 예. 아, 왜 같이 오시지? 혼자 오셨어요?
아, 그냥 혼자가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냥 편해, 자유롭게.
그건 있어, 그건 있어. 예, 그냥 아무 데로나 쏘고.
예.
아이고. 근데 연 친구요. 인사 한번 나눠라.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네, 프로님입니다.
한병입니다. 예. 예.
우리 스님인데, <laughs> 강원도에서 크게 사업하다가 잠시 쉬고 있어요.
아, 제 고향이 강원도예요.
<laughs> 강원도요?
예, 예,
어디요?
어디요?
저는 횡성.
횡성?
예, 예.
횡성? 횡성 엊그저께 내가 갔다 왔어요. 배추밭 있잖아. 거기 무슨 꼭대기가 뭐지?
저기, 해지산?
아, 그, 뭐 돌아가는데 보고 뭐라 그래?
아, 거기는 저기, 대관령 쪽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거기.
태백 쪽이라 풍력발전 돌아가는 거예요.
거기 엊그저께 갔다 왔어요. 배추밭 찍어갖고.
지금 배추가 다 출하하지 않았나요?
아, 다 출하했죠.
예.
아, 거기 갔더니 순저 배추밭. 옛날에 21살 때 거기 가본 적이 있어갖고, 오래간만에 갔더니 막 배추가 그때 당시에는 지금 한 2달 됐나? 아, 엄청나더라고. 그때 한참. 거기 놀러 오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여기는. 자, 우리 형님이 사셔, 지금. 마지막으로.
예.
이제 그 마지막으로 사시는데, 아, 묘, 어머님 묘, 아버님 묘가 있어갖고, 여 멧돼지들이 많기 때문에 그 묘지를 다 파버린대야.
네, 맞아요.
그래갖고 강원도, 아니, 저기 부산에서 오셔갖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여기서 사셔. 저 오늘 명절시로 갔을 걸. 이것도 층층 다 잘 해놨네. 아, 우리 칸디코 여기 왔었거든.
아하.
강아지, 저 잉글리시 불독.
예.
아, 여기 잘 해놨다. 옛날에는 이게 없었어. 그냥 맨 땅 이 옆으로 갔었거든. 야.
예.
네, 저쪽 청량산 또 저쪽에서 올라갔는데,
예. 아, 좋네요. 아하, 쭉. 아, 요 옆에는 물이 흐르고 있어요. 아, 상당히 멋있네. 아, 이렇게. 옛날에는 이게 없어갖고 올라가려면 엄청 힘들었거든. 아, 잘 해놨네.
아니, 아침 일찍, 저 차에 지내고 오신 거예요?
아니, 어제 저 경북 왔다가,
예.
아, 요 청량산에서 자고 여기 올라가는 거예요.
저는 여기 갔다가 저쪽에 영양 쪽에 1호선으로 갈 거예요.
아, 이렇다뇨?
예.
그럼 오늘 하루 종일 걸리겠네.
아, 금방이에요?
야, 이거 봐라.
<laughs> 금방이에요?
나는 구름다리까지 갔었어.
아주 창인동 갔다가 구름다리 갔다가 내려올 거예요.
그래요, 애들 천천히 가요.
예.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장비가 멋있네. 와, 장비. 야, 이렇게 했고, 여기 잡고, 여기 잡으면 흔들려. 여기 잡고, 나 올라가는 것 같아. 찍어니?
응, 응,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응, 응,
이거 봐봐, 각도. 이렇게 하면은, 여기뿐이 안 보지? 이렇게. 싹 경사까지.
응,
그럼 여기서 조금 서 있어. 내가 오라고 할 때 와.
응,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어? 이건 나 건드리지 마, 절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경사까지 보이지?
응.
그렇게 서 있어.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 아이고. 안 돼. 떨어져. 완전 경사지게. 아, 잘 해놨네.
야, 여기는 묶어봐. 야, 잘 해놨다. 아, 옛날에는 이렇게 왔었는데. 잘 해놨어.
음.
잘 해놨다, 야. 응. 이거 아주, 어허.
이게 좋다.
좋아. 이 물 먹어도 돼. 비가 많이 왔었다.
많이 왔어.
더럽지 않냐, 이거 벗지.
응, 이거 벗어야지, 좀 이따.
벗어, 더워. 야, 옛날에 이거 없을 때는 여기 그냥 이런 식으로 올라간 거야.
그렇지.
아까 오는 데가 저쪽이란 말이야.
예, 예, 예.
차 쪽에서. 차 쪽에서. 아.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요거, 자꾸. 이게 무슨 꽃이라냐? 아이고. 어? 아.
단독입니까?
이게 뭐지?
아, 여기는
저건 뭐야?
옛날에 여기가 한국기행인가? 뭐 다큐멘터리로 나왔었어. 인간극장인가도 나오고. 차 끝에 우리 차 받쳐놓은 데 있지? 거기서 물건을 여기까지 운반하기가 힘들어갖고, 여기다가 물건을 싣고, 여기다 물건을 싣고, 여기서 이제 전기를 땡기는 거야. 전기를 땡기면 여기까지 와. 그 식수 같은 거 있잖아. 뭐 음식 같은 거, 뭐 고추장, 된장 같은 거. 지금도 전기로 운반이 된다고 하더라고. 아, 비가 많이 왔었구나. 아, 야, 요거 할머니가, 이렇게 할머니가, 그때 당시, 내가 올 때 심는 거를 내가 봤는데, 아, 지금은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안 계셔요. 여기는 텅 비었네. 이거 창고로 사용하기도 하고, 방으로도 사용했다고 그러더라고. 아, 지금 아주 오래간만에 오니까, 더군다나, 명절날, 이런 장면을 보니까, 어쨌건, 조금 쓸쓸합니다. 내가 천안 명물과자, 호두과자를 할머니들이라고 이렇게 갖고 왔었는데, 아, 인연이 안 닿아서 그런지 몰라도, 한 달 전에 돌아가셨다고, 그때 당시. 그래서, 전해지지 못하고 간 적이 있는데, 아, 아무쪼록 할머니, 하늘나라에서 그동안 고생하셨으니까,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이제 이렇게 나물 캐러 댕겼을 때 그거 다 사용했던 게 손때 묻은 거란 말이야.
그럼 이걸로 이렇게 통해서 조금만 가면은, 형님이 계셔. 아, 할머니가 심어놓던, 꽃들이 이렇게 조그만 마당에는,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이 꽃들은 거짓말을 못해. 계절만 되면 딱 피고, 어?
했네.
그렇지? 이렇게.
누가 했어, 이거?
어?
누가?
아, 자식들이 있지. 자식들이. 자, 자, 할머니가 사용했던 이 집게. 아, 참. 이렇게 집게들은 이렇게 아주 가지런하게 이렇게. 아, 그리고 여기서 내가, 할머니가 저 와시오! 천안서 와시오! 그러면 이 방문에서 열어갖고, 아이고, 어려운데 또 오셨구만. 해서 물이나 좀 드시지 해갖고, 여기 부엌이거든. 여기서 물을 먹었어, 내가. 할머니가 하도 목말르다니까. 이렇게. 할머니, 저 와시오! 천안서 와시오! 아이고, 부엌문을 열으니까, 이렇게, 여기서 내가 물 먹던 생각이 이렇게 나요. 아, 참, 할머니가 사용했던 거. 그때 당시 나보고 라면 하나 끓여줄까 끓여줄까 하는데 그냥 물만 먹고 간 적 있는데, 행준이 원이 이렇게 사용했던 게 이렇게 아주 그대로 깨끗하게. 아, 누가 따님이나 자식분들이 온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어디서 사신대야? 따님인가? 따님인가? 아들인가? 저기 태백스 사신대야. 태백스. 이렇게 혹시, 자, 요 모습을 보시고, 태백에 사시는 분, 아드님, 따님, 이렇게 우리가 왔다 갔다는 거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더 좋겠어요. 아, 주변에는 이렇게 여기 그릇도 있고, 저기 그릇도 있네. 여기 그릇, 저 그릇, 냄비, 저기 만들어 놓고, 저기, 여기서 뭐, 그 전에 오이 같은 것도 이렇게 심어놓고 했었는데, 아, 여기 양식이 있었어. 이거 이렇게. 이런 거는 이제 바람 불고 그러면은 짐승들 못 오게 이렇게 턱턱, 턱턱, 끊어졌네.
그랬어. 야, 요것 좀 묶어놔봐. 이게 떨어져. 하도 삭아서. 안 빠져. 여기다 이렇게 묶어놔. 이게 옛날에, 고라니, 짐승들이 오면은 다 먹을 것 같아갖고. 조금 이쪽으로. 조금 이쪽으로 와봐. 조금 이쪽으로 나와봐.
여기도 있다.
여기도 집인데 안 사네. 아, 이렇게 길도 있고. 야, 형님 여기서 밥이 주고 그랬었는데, 그 형님 친구분도, 아, 참, 형님 친구분 생각나네. 여기서, 밥 같은 거 해주고 그랬었는데, 아, 그 우리 칸이 여기서 더웁다고 아주 여기서 그냥 진흙탕 먹에서 막 목욕하고 그랬었는데. 아, 이제, 왔다 갔다 하기가 좀 어렵고 그러니까, 아, 고압수, 이렇게 고압수 깔아놓고 그랬네. 예, 형님이 열쇠 이렇게 딱 채워놔서 이 안에 가면 형님 잠자리도 있고, 아, 밥도 해주고 그랬었는데, 아, 저건 과수원, 과수원. 아, 저 뒤로 가면 청량산, 바로 청량산, 아, 정상 있거든, 저쪽 뒤에. 아, 형님 발자국 보니까 며칠 전에 왔다 간 걸로 압니다. 지금 발자국이 남아 있어요. 아, 이렇게 안개 꼈을 테고, 안개가 안 끼면은 저 뒤에 청량산 봉우리가 아주 멋있었는데, 저쪽. 아, 힘들어. 아이고, 나도 가야겠다. 아, 형님. 아, 오늘은 형님이 자, 못 보고 그냥 지나칩니다, 형님. 아, 형님 친구분도 건강하시고, 아, 여기 오니까 저 하우스 속에서 고기 구워 먹고 그랬던 그 생각이 많이 나네요, 형님. 자, 형님 갈게요. 아, 고압선 인어서 뭐 자주 안 오셔도 되겠네. 여기는 청량산 바로 밑에 홀로 계신 형님. 아, 지금은 갖가지 주변, 아, 이렇게 고압선으로 다 끌어놨어요. 함부로 들으시면 안 돼요. 고압선 저녁이나 뭐 누가 틀었다는 그냥 깨구락지야. 깨구락지. 이렇게. 야, 꽃들도 이렇게 있고. 꽃. 아, 이게 뭐요? 이게 뭐, 들꽃이라고 그러나? 뭐라고 해야 되고. 이렇게. 그 형님이, 심심하면 대추 하나 따먹고 가지 했었는데, 대추나 한번 따먹어 봐야겠네. 으야! 으야! 대추나, 형님, 대추나 한번 따먹고 가요. 그냥 갈 수는 없어갖고, 그냥 갈 수는 없잖아. 아, 맛있다. 아, 제사 지내려고 그랬나? 대추도 다 따갔네. 맛있죠? 약간 썩었네. 아, 맛있다, 야. 대추.
어?
대추. 아.
대충 다 땄나 봐.
따갖고 왔어.
아무도 없지?
아, 이렇게 하고, 그전에는 여기서 살았었거든? 살았었는데, 이제 그냥 이 고압선을 이렇게 해놓고 몇 달에 한 번씩 오는 거야.
그렇지.
뭐 생각났을 때 그냥. 여기는 이거 철사 다 하면은 완전 고압 흐르니까.
죽는 거지?
아우, 그냥 죽어버리지. 이렇게. 자, 형님 그냥 갈게요. 고맙습니다.
여기도 네 집이 살아. 여기 할아버지 할머니도 다 돌아가셨어.
여기?
그전에 인간극장인가 뭔가 이렇게 나와갖고 다 모여서 이렇게 여기서 식사하는 걸 봤거든. 야. 그러니까 여기 저기 아들들이 와서 이렇게 다 손질했네.
그런가 봐.
그 어머님들이 여기서 평생을 살으셨으니까 깔끔하게.
예, 잘했네.
아주 보기도 좋고.
이거 집시터 임대네. 매매하고.
자, 가스통도 그대로 있고. 아주 깔끔하게 쳐놨네. 깔끔하게 쳐놨어. 이거. 자, 그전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여기서 어디서 와시오 하고 문 열어준 적이 있었는데, 그럼 내가 천안에서 와시오 하면은 그먼 데서 이렇게 와시오 그렇게 그리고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아, 그래도 깔끔히 쳐놨네요. 아이고, 이렇게 깔끔히 쳐놨어. 그전에 방송국에서 나왔을 때 여기서 이러고 할머니 할아버지들 여기서 부침개 부침개고 이 막걸리 한잔 하시는 거 내가 봤는데, 자, 세월한테는 장사가 없습니다. 세월한테는 장사가 없어요. 세월한테는 장사가 없어요. 아, 세월한테는 장사가 없어. 자, 지금 안개 낀 모습. 아, 자, 이건 뭐야? 이건 무슨 열매가 이렇게 많냐? 이거는 옛날에 화장실.